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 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 주셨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잠언 삼십 장은 아굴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에 의해서 쓰여진 내용입니다. 아굴이 야게의 아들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 외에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방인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따르려 했다는 점에서 그가 기록한 이 잠언 삼십 장은 상당히 의미가 있죠. 잠언 삼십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이 안에는 아굴이 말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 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얼핏 볼 때는 서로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 말들을 모아놓은 그런 글처럼 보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가지 삼십 장의 부분 중에서 첫 번째 앞부분을 살펴보게 되는데요. 일 절과 사 절에서 아굴은 자신을 포함한 모든 인간은 지혜와 지식이 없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와는 달리 오 절에서 아굴은 하나님의 말씀은 뜨거운 불에 녹여져서 불순물을 제거한 순도 높은 금속과 같다라고 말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완전하게 만들겠다며 무엇인가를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안 됩니다. 그 대신 우리의 인생의 방패가 되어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아굴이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지만 우리 인간은 하나님 말씀에 우리 스스로의 첨가물을 더해서 말씀을 훼손하는 일을 너무나 자주 일으키죠. 이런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실 것입니다. 아굴은 육 절에서 그러한 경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기로 작정한 아굴은 두 가지를 하나님께 허락해달라고 기도하는데요. 그가 살아있는 동안 반드시 지금 드리는 이 기도에 응답해달라는 간청을 합니다. 아굴은 어떤 것들을 하나님께 간구할까요? 첫 번째로 그는 정직하게 살아가게 해달라는 기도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아굴은 자신이 거짓된 것에서 멀어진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죠. 아굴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거룩한 삶의 구체적인 모습을 자신의 삶에서 살기를 바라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거짓과 속임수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정직한 하나님의 성품을 담고자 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도록 부름받은 목적을 충실히 이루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아굴은 가난과 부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립니다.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팔 절에서 기도하죠. 이 내용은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늘 암송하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고 하는 구절을 생각나게 합니다. 여러분, 아굴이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리는 이유 혹은 목적은 어디에 있을까요? 부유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외면하지도 않고 가난해서 먹고 살려고 남의 것을 훔쳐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아굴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길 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삶을 살고 싶어서 자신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직접 채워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린 신약 성경에서 바울이 이런 삶을 살았던 것을 잘 알고 있죠. 그는 하나님의 베푸시는 능력 안에서 가난한 삶과 부유한 삶의 모든 상황을 다 감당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삶은 머리 둘 곳 없이 이곳저곳을 다니며 그날그날 주어지는 음식으로 매일을 사셨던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이었죠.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정직하며 자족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까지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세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